지금 퇴비차가 왔습니다. 퇴비를 하차하고 있습니다. 원래 오백 포 신청했습니다. 퇴비 살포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퇴비를 살포해 주는 회사에 퇴비를 신청했습니다. 지금 아홉 시인데 지금 현재 온도가 영하 십이 도입니다. 굉장히 춥습니다. 한 포대에 이십 킬로그램 퇴비 스물다섯 포가 들어있습니다. 새해가 되기 전에 살포하면 좋은데 원래는 조금 늦었습니다. 퇴비를 살포한 모습입니다. 냄새가 별로 없습니다. 구수하네요. 퇴비가 부숙되지 않으면은 냄새가 굉장히 나거든요. 한 해에 퇴비를 넣었는데 부숙되지 않은 퇴비를 가져와 가지고 동네에 냄새가 아주 진동했습니다. 제가 그래서 그때 항의를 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